빨리 와! 문재인 이놈! 빨리 와, 이놈아! 이놈. 가만히 나 있네! 빨리 와! 야, 네가 악수할 자격이나 있어? 네가 어? 야, 이리 와. 야, 이놈 문재인이, 야, 근데 네 가면이 너무 예쁘다. 어? 나 가면도 좀 똑바로 좀 하고 나, 나와라. 이게 뭐냐, 이게. 어? 야, 네 쌍판이 이렇게 예쁘지가 않단 말이야. 어? 얘 급하게 그냥 청와대에서 붙잡아 오기 때문에 구두도 못 신고 왔어. 야, 이놈아, 구두라도 신고 왔어야 되지. 어? 이게 뭐야, 인마. 야, 너 말이야. 저기 트럼프 저 대통령 저기 계시지? 어떻게 생각해? 아주 존경한다고? 야, 이 새빨간 거짓말. 네가 트럼프 대통령을 존경한다고? 어? 야, 이 배신자야, 너! 이거 순 거짓말쟁이네, 이거. 어? 너고 말이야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저 정은이 있잖아. 정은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 뭐, 잘 모른다고? 예이. 야, 야, 정은아. 너 말이야. 죽을 맛이지. 어? 그 인정을 하네 또. 어? 죽을 맛이 인정을 한대. 어? 가만히 있어! 넘어가지. 어? 야, 너 말이야. 핵 감춰놓고, 그래, 저, 예순다섯 시간인가 야, 이리 와. 열차 타고 갔었지? 어? 기분이 어떠냐? 미역국 먹으니까 기분 어때? 어? 죽을 맛이지? 어? 너는 기분이 어때? 어? 야, 이놈아, 너 이제 트럼프하고 트럼프 형님하고 김정은이하고 이제 단판을 지면은 어? 개성공단 해주고 금강산 개방하고 열차 놔주고, 너 그럴 속셈 있었지? 어? 아니야, 기야. 그렇지. 근데 이놈아 서로 돌아갔잖아, 전부. 너 죽을 맛이지? 어? 야, 너 당장 그만둬, 임마. 어? 네가 무슨 대통령이야, 이 나쁜 놈아. 어? 이놈 때려요, 말아요? 야, 이놈아, 네가 무슨, 네가 무슨 대통령이야? 너 가만히 있어! 어? 그리고 말이야, 너는 완전히 굶어 죽, 굶어 죽게 됐더라. 어? 어. 제재가 풀려야지 좀 먹고 살지. 완전히 굶어 죽게 생겼어. 어? 그러니까 얘가 너한테 퍼주지도 못해, 이제. 어? 그리고 넌 트럼프 대통령을 속여 먹으려고 했는데 다 발각이 났으니 이제 어떡할 거야? 그러니까 너도 죽고 너도 돼지고, 어? 이 두 놈이 한반도에서 없어져야 이제 어? 북한 동포 대한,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이 살 수 있는 거지. 이 나쁜 놈아, 어? 이 철천지 원수 같은 놈, 어? 네가 말이야, 정은이에게 퍼줄 돈이 있어. 전부 국민 돈인데 그게 네 돈이냐고, 어? 더 패줘야 되죠, 이놈. 어? 그 다음에 가만히 있어봐. 저, 이 두 놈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패래! 매우 팔에, 패래! 너 각본에 뿌리치게 돼 있잖아. 어? 아이, 잡지 마, 손 잡지 마. 그렇지, 그래야 돼. 어. 자,
예, 퍼포먼스 잘 보셨습니까? 예, 그 윤용 교수님께서 아, 나름대로 고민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아, 좋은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우리 윤용 교수님과 또 퍼포먼스 참여해주신 교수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